저도 뭐지, 럭스를 딱 눌러놓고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이렇게 아칼리가 일단은 픽이 된 상태에서 저 럭스 고르고 워윅하고 카르마가 나오는데, 아, 이거를 알리스타로 바꿔 말어 이렇게 생각하다가 네, 지금 첫 판이라서 그냥 손 푼다 생각하고 <laughs> 뭐 그렇게 승패 구애받지 않고 한판 돌리기로 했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아마 이기기 힘들지 않을까 <laughs> 모르겠습니다. 아, 게임은 이게 항상 즐겨야 돼요. 뭐 이렇게 뭐 이, 이기는 것도 좋긴 하지만 에, 즐거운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스탠다드입니다. 에. 어, 제가 얘기했는데 참 제가 다 오글거리네요. <laughs> 오글거려. 이렇게 되면 그냥 아,
수정 스포츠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마관신을 사버릴까? 야수, 애니, 스웨인, 카타리나. 좋아요. 요렇게 하고, 아니 아니 아니야.
삼십 초 후 전투가 시작됩니다.
이걸 사고 요렇게 이거를 요거로 네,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죠. 아, 못 일어났다고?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제가, 아, 예. <laughs> 아,
적이 정제소를 점령했습니다.
이거 워윅 내려보내면 위에 탱커가 없으니까
적이 채석장을 점령했습니다. 뼈무덤을 점령했습니다.
<laughs> 아니, 이거 큰일 났네요. 네, 그냥 당기죠. <laughs> 라인 당기면서 천천히.
씨에스나 챙겨야지. 아, 그래요? 아, 육십 원 못 먹었네. 헤헤헤. 역시 마나 소모가 큰 수엔이다 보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나도 마나 소모가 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악! 탑 지네요.
적 더블 킬.
사월이요? 사월이면은 한 달 정도 남았네요. 한 달.
적이 풍차를 점령했습니다.
아, 저 육십 원짜리를 잡아야 되는데 못 잡고 있네요. 이러면은 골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아니요, 못 잡아요. <laughs> 점화가 없음. 제가 점화면은 잡는데 전멸이라 못 잡아요. <laughs> 아이템을, 어, 요거를 먼저 사야죠. 그래도
적이 학살 중입니다.
탑 워윅이 빠지면 탱이 없어서
적 트리플 킬.
이렇게 된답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도 아직은 초반이기 때문에 크게 뭐 문제는 없어요. 우리는 이제 워윅과 아칼리의 조합이 과연 얼마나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느냐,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을 좀 해봐야겠죠. 지금은 나쁘지 않았네요. 어, 위험한데. 제가 지금 마나가 없어서 마나 물약도 없네. 네, 이런. 헐, 카타리나 뭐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카타리나.
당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좋아. 부활을 믿고 열심히 달려보는데 쉽지 않네요. 저거를 지켜낼 수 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 지켜내네.
적이 전장의 화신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오케이. 어후, bottom이 위험하다. 메뚜기가 잘, 무럭무럭 잘 커야 되는데요.
포탑을 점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퀘스트 먹었으니까는, 아유, 차이가 많이 난다. 오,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폭풍 방패까지 무리 없이 먹으면 금상첨화죠. 음, 상대의 움직임이, 어, 카르마가 내려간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마나 채워야 되는데. 마, 마나 채워줘. 어, 나쁜 상황은 아닙니다. 어, bottom만 잘 버텨주면은. 근데 룰루가 안 보이네. 여기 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아, 여기서 시간 끌어주는데.
넥서스 체력이 칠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일로 가야지.
적이 풍차를 점령했습니다.
저 집 가는데. 아, 전멸이 있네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요거는 샀고, 그리고 또 리치, 아, 리치베인. 나는 일단 이거면, 아, 잠깐만. 아, 우글렛도 사야 되는데.
학살 중입니다.
<laughs> 일단 하이템인 이거부터 삽시다. 아, 진짜. 사야 될 게 많네.
할 수 있어요.
역시 럭스는 부자여야 돼.
한번 살펴보죠.
럭스는 돈이 많아야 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잘 피했다. 아, 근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올라가는 거 콜을 드렸습니다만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으니까요. 자, 일단 여기까지 사놓고 요, 요걸, 요걸 살까, 요걸 살까
완벽한 선택인가요?
적이 포착을 점령했습니다.
천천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지금 포인트 차이가 바로 먹을 수 있나요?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없네. 그냥 먹으면 되네. 오, 아, 나를 물었네.
당했습니다.
아칼리! 카직스! 나만 잘하면 되겠다. 그, 다른 분들이 다 잘하셔서 저만 잘하면 되겠네요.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까, 아, 잠깐, 아이템, 아, 애매한데.
전설적 에스터 받았습니다.
아, 상대가 부활이 있구나. 부활 타이밍이네.
적 더블 킬.
공도 없고.
적이 포착을 점령했습니다.
한번 살펴보죠.
씨에스 냠냠.
정신에 집중해요.
<clears throat> 여기부터 일단은
난 작전이 잘 정말 좋아요.
궁이 없으시나? 아, 워윅이 궁이 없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각해요. 갑니다.
아, 안 돼. 뭐가 이렇게 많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눈을 밝히는 중이에요.
네. 아, 그만 좀 쫓아와요. 아이고. 아,
넥서스 체력이 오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적은 전설적
이천이백오십. 일단은 이게 좀 비싸니까 이거부터 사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강력한 딜을 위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명백한 선택이군요.
바텀에 갱 갔는데, 네, 카르마는 잘해주고 있어요.
난 작전이
네, 우리 나머지만 잘해주면 되는데. 좋아, 딜이 더 나온다. 좋아.
한번 살펴보죠.
아, 워윅 잡히면 안 돼.
우린 할 수 있어요.
지키기는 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적은 전장의
아, 잡혔네요. 묶긴 묶었는데. 아, 저, 여기서 더 양념이 안 되나?
더블 킬.
뭐 어찌저찌 되긴 됐네요. 되게 안 될 것 같은 그림이었는데. <laughs> 아, 한 판 한 판 힘들어. 하긴 뭐 처음부터 예견된 일이었죠. 조합 자체가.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그래도 그냥 죽지는 않았다. 아, 우글렛을 가야 됩니다. 아, 우글렛 말고 일단 이걸 간 다음에 어쩔 수가 없다. 돈이 되는 대로 아이템을 사야지.
잘 들어맞을 때가 정말
아, 너무 깊네요.
적이 드레이크를 점령했습니다.
야, 워윅으로는 몸이 안 되네. 그래요. 부활하자마자 죽었네요. 화면 안 보고 탭 보고 가다가 보니까 이 포지션이 완전 쓰레기 포지션이었어요.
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워윅이 저렇게 backdoor로 해버리면 우리가 몸이 없어서 이게 안 돼요. 야, 카탈리나도 저 있네.
학살 중입니다.
좋아, bottom을 가자. Bottom 밀자.
한 선택이군요.
적 넥서스 체력이 칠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퀘스트 먹고,
점령했습니다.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퀘스트 먹고 생각해 봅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우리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좋아, 쩔어. 계속 자, 북진합시다. 북을 향해. 뭐 뭔가 드립이 이상했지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끝까지 쫓아간다.
제압되었습니다.
야호. 아, 저 이거 잡힐 것 같은데. 잡나? 잡나? 아이고, 아깝다. 카직스의 응징.
풍차를 점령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유, 잡혔네.
이를 점령했습니다.
카타리나 딜 많이 나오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여기서 아칼리가 얼마나 버텨주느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점령, 아, 점령됐다. 오케이.
뼈무덤을 점령했습니다. 적이 채석장을 점령했습니다.
지금 가운데 먹으러 갔다가 험한 꼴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고 있습니다. 저 전투가 일어날 것 같은데요. 아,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다 쿨인데. 스킬이 다 쿨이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top에 네 명 다 있네.
적이 통찰을 점령했습니다.
쌍둥이요? 지금, 지금 저 썼는데. 포인트가 너무 불리해서 지금 이번에 공격을 못하면 지거든요. 마지막 공격인데. 아, 깊어요. 저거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이, 여기 가야 돼. 저거, 워윅이 그냥 오랫동안 버티는, 아, 타, bottom도 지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애니 또 부활 있어. 아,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게임이 끝났습니다. 졌네요. 아, 처음부터 조합상 문제는 있었는데 어차피 그냥 즐기자고 한 거였으니까 그래도 이겼으면 좋았겠습니다만 좀 아쉽네요.